도전이에요, 도전. 유리짱 포기하고 싶어요.
근데 이럴 거면은 그냥 야키소바 먹지.
그니까 그런 걸 왜 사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리짱 です。前回の引っ越し動画から記念すべき第1回目の動画になります。さあ、記念すべき第1回目の動画、何を撮るか。참고로 오니니상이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혼자 먹으려고 너무 매워 보이는 야키소바를 사왔더라고요. 야키소바는 이겁니다. 일본에서 야키소바가 유명하잖아요. 타코야키처럼. 페양구っていうブランドがあって、安くてまあまあ美味しい。 여기 주의 써 있는데 작은 아가나 매운 거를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충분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써 있는데 유리짱이 그렇게 매운 거를 잘 먹는 편이 아니거든요. 도전이에요, 도전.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패키지を벗습니다. して 가야끄네. これ韓国語で何？
건더기 스프.
건더기? 스프? 스프는 안 들어가 있는데. で、これ入れたらお湯入れます。線まで。ソース最後食べる直前に入れてビビョ。これのビビョ。3分기다립니다. 기다릴게요. 3分経ちました。じゃあ、これを取って獄激辛カレーソースをかけていきますよ。カレーだって書いてあったけど。なんかラー油なんだけど。うわ、맛있겠다. 이거는 절대 아니야. 全部入れました。 비빌게요. 색감은 빨간색이 아니야. 냄새도 카레なのかな。잘 모르겠어요. 연해요, 색이. 생각보다 소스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면에 비해서. ちょっと結ぶつかピンで留める。いただきます。
食べるよ本当に。 나도 모르게 침이 고이네요. 어? 아, 이거 食べたくない。
불닭 요리 카라이?
야, 불닭도 違う話が 혀에 닿자마자 느껴. 불닭볶음면은 단맛이 있고 맛있다, 역시 이 맛이야 하면서 먹는데 그 다음에 매운맛이 오잖아. 이거는 단맛이 없고 갑자기 乳酸菌みたいな辛さがなんかもう舌の今ももう舌が 일단 포기하고 싶어요. 너무 매워서 못 먹어요. 이건 아닌데 입에 넣자마자 기분이 나빠지는 맛? 그냥 야키소바가 최고야. 자, 오니니산 도전.
아, 저 원래 나올 계획이 없었는데
<laughs>
그렇게 매워요 이게?
먹어보면 알아. 기분 나빠.
확실히 향신료 향이 세긴 하네요. 기분 나쁘게 매워요?
카프사이신.
화학적인 맛이 나는구나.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봐.
맵기는 핵불닭볶음면이랑 비슷한데 맛이 없어요. 일단 그냥 매운맛만 나요 무조건.
응, 응. <laughs> 맵지.
네.
아.
많이 따라 놓도록 할게요.
응. よく食べれるな。
진짜 그냥 아무 맛도 안 나는데 맵기만 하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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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반반 넣었으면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은데. 근데 계속 먹고 있네요? 중독성이 있어요?
와, 맵다. 진짜 맵다.
그치? <laughs>
이거는 진짜
응.
맛있게 매운 걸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맵게 하려고 그냥 막 때려 넣은 것 같아요.
응.
그냥.
때리는 느낌? 먹어!
마요네즈.
맵지? 유.
마요네즈를 섞어볼게요.
응. 듬뿍? 다이어트 중인데 5년 이상. 오늘도 실패! 마요네즈 최고의 맛. 나아요? 나아졌어요?
근데 이럴 거면은 그냥 야키소바 먹지.
그니까 그런 걸 왜 사와?
제가 봤을 때 이거는 페양구에서 불닭볶음면을 따라잡으려고.
응. 응. 응.
우리도 이렇게 좀 매운 걸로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억지로 만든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매운맛은 어느 정도 따라잡았는데 <laughs> 표현을 했는데 맛이 없어요.
응. 우마미가ね.
살짝 낫네요. 마요네즈를 뿌리니까.
야키소바 카레 아지스루?
아니, 마요네즈 맛밖에 안 나요. 먹어보실래요 한번?
아니요.
마요네즈 뿌린 맛 필요 없어요?
먹어볼게요. 확실히 냄새도 좋아. 마요네즈가 들어가니까. No. 여러분 어떠셨어요? 이사 첫 영상은 일본에서 유명한 야키소바 브랜드 페양구에서 나온 게키카라 야키소바 카레 맛 먹기였습니다. 오늘도 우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리짱이 인스타 담당이 되었습니다. 그 영상에서 담아두지 못하고 있는 일상들이 인스타에서 올릴 예정이거든요. 심심하실 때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진짜로 안녕하겠습니다. 바이바이.